여기로 빡빡하게 좀 힘들 것 같은데 아주 안전하게 또 하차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휴심 강익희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집 4.5평 이동식 황토 구들방입니다. 지금 마당에 잘 안착시켜 놨고, 지금 보시면 이쪽은 지금 요 테라스 쪽인데, 테라스 쪽은 적산목을 해놨고, 그 외에 나머지 부분은 보시면 이렇게 전부 다 흑색 메탈 사이딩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아궁이에 지금 이제 제품 내려놓고 지금 불을 떼고 있습니다. 지금 아주 그냥 하늘이 아주 파란데 지금 나무가 바짝 마르니까 연기 나오는 게 잘 안 보이죠. 지금 이 나무 바짝 마른 나무를 떼면 이렇게 연기 나오는 게 잘 안 보입니다. 이 습기랑 같이 올라와야지 연기가 이제 하얗게 좀 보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자. 사면이 전부 다 흑색 메탈 사이딩에 이렇게 이제 하얀색 조금 포인트만 넣어 놓은 구들방입니다. 이제 테라스를 한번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자, 요 테라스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아궁이에 지금 막 불을 지펴놨어요. 여기 보시면 저희 구들방 자체는 줄고래이고, 그리고 이제 자연배기입니다. 굴뚝에 팬이 달려있지 않은 자연배기라서 가스 위험에서도 매우 안전하면서 또한 이렇게 구들로 불이 아주 잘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 이게 이제 굴뚝에 이제 팬이 달려 있으면 나중에 이 팬이 고장 났을 때 연기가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그 연기가 이제 전부 다 이제 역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위험한 거고, 이런 자연배기 방식은 이렇게 바람이 밖에 지금 바람이 잘 좀 불어요. 바람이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네, 바람이 막 살랑살랑 불고 있죠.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아궁이에 불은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테라스가 약 1.5평 정도 되는데, 여기가 이제 평상이에요. 전부 다 편백나무. 그리고 이제 요 아궁이 위쪽이랑 요쪽은 적산목입니다. 이 적산목은 예전에 이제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배를 만들던 자재이고, 그리고 이렇게 편백나무는 지금 장성산 국산 편백나무입니다. 이것도 고객님 요청으로 나무를 편백나무를 이렇게 문에 대줬어요. 네, 이제 구들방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아직 전기 연결을 해놓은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어두울 수는 있어요. 이게 원래 황토가 빛을 좀 먹습니다, 얘네들이. <clears throat> 이게 방 안으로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제 양쪽에 고객님이 요청하시는 이제 사이즈의 창문들. 요 창문 크기가 1200에 1200짜리예요. 그리고 정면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실행이 있습니다. 선반이죠. 선반이고 여기에 이제 뭐 이불 이런 거 올려놓으실 수 있고, 그리고 위에서 약 1m 정도가 이제 황토 타일이고, 그 밑에 약 60에서 70cm 정도가 편백나무입니다. 이 실내 자체는 전부 다 이제 황토 미장을 하고 이제 마감을 이렇게 황토 타일이랑 편백나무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도 한번 볼까요? 여기가 이제 입구, 그리고 수면등, 그리고 작은 선반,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랫목이고, 지금 요 바닥에 이 돌들은 전부 다 청맥반석이에요. 이 청맥반석은 이 황토가 열 받았을 때 내뿜는 원적외선 파장이랑 같습니다. 그래서 흙을 깔고 이렇게 맥반석을 깔으면 축열도 잘 되고 열도 골고루 따뜻하면서 원적외선 방출량이 훨씬 더 높고 또 황토와 같기 때문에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전부 다 이제 황토는 황토 위에 이 맥반석을 그냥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이게 몰타를 쓰거나 아니면 본드를 쓰거나 시멘트를 쓰지 않았습니다. 그냥 흙 위에 골고루 평탄하게 이렇게 맥반석 돌을 올려놓은 거고요. 지금 요거는 이제 보일러입니다. 이게 가끔 가다가 이제 어르신들이 불을 못 대시는 분들, 가끔 불 떼기 힘들 때, 그럴 때는 요 이제 보일러를 돌려서 이 구들방 바닥을 따뜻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천장은 이렇게 이제 박공 지붕, 박공 형태의 지붕으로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는 다 이제 편백나무를 쓰고 있고, 이렇게 이제 옆으로 지나가는 이 석가래만 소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은 소나무랑 편백나무 그리고 이제 황토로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실내는 이렇게, 이게 이제 고객님들에 따라서 창문의 크기, 개수, 위치 전부 다 변경이 가능하세요. 이게 바로 휴심에서 가장 추구하고 있는 이제 고객님 우선의 주문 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걸레받이들이 있죠. 이게 나중에 이제 뭐 이게 흙이기 때문에 흙이 가라앉거나 뭐 다른 일이 생기게 되면 이제 요거 이제 풀 수 있도록 저희가 네, 피스만 박아 놓은 거고요. 아, 구들방에서 이 테라스를 바라보면 아주 이뻐요. 또 이게 겨울에 불 뗄 때, 눈 올 때 커피 마시면 너무 좋아요. 어디서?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밖에 눈이 막 내려. 어제 눈 내렸잖아요. 첫눈이구나. 눈 내리는 날 여기에 앉아서 이렇게 이제 불을 쬐면서 밖에 눈 오는 풍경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아주 좋습니다. 아, 저는 이런 게 제일 좋더라고. 이 멍멍이가 아주 겁이 많아요. 일단 이렇게 4.5평 소개는 다 마쳤고, 요 사이즈가 이렇게 이쪽으로 2800, 이렇게 길이로 5200입니다. 요 높이는 3150이에요. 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